수박 누드 김밥을 어떻게 만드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은 동영상 만들었고요. 수박 누드 김밥은 김밥 위에다가 상추를 깔고 그 위에 수박이랑 부재료를 올려서 단단하게 말았습니다. 그래서 수박의 습기가 밖으로 안 새고요. 드실 때는 수박이 들어가 있어서 목이 메이지 않으신다고 얘기하십니다. 그리고 여기 밥이 들어있잖아요. 밥은 냉장고에 들어가면 냉장고에 들어갔다 24시간 있다 나오면 저항 전분이 된다고 합니다. 그럼 칼로리가 반으로 줄어든다 하여서 당뇨인 분들이 드시면 혈당도 안 올리고 건강식품입니다.